자, 오늘은 조건부확률 보는데요. 시간상 선생님이 딱 두 번 정도 가이드하면 되겠다. 그치? 네 문제씩 여덟 문제만 가이드 할게. 어? 여기 맨 뒤에 두 페이지는요, 일 등급이라, 예, 요거 팔 쪽까지만 나가겠습니다. 알았지? 그리고 요거 말고 한 권 더 나가요. 독립시행 확률. 확률 파트가. 어? 예. 자. 자, 이쪽은 뭐, 우리 개념 설명은 다 저번 주에 했으니까 문제풀이 위주로 가도록 할게요. 네 문제씩 두 번 가이드합니다. 자, 공칠 번 문제. 거기 보면 피에이는 오분의 이다. 피비는 오분의 사다. 피에이 합 B는 십분의 구다. 그럼 여기서 바로 얘네 둘이 더하면 오분의 칠이잖아. 어? 어. 오분의 육이니까 이거 둘이 더하면 십분의 십이가 되는 거지. 그렇지? 준우야, 그럼 피에이 곱비는 얼마야? 이거 둘이 합치면 십, 뭐 오분의 육, 십분의 십이잖아. 피에이 곱비는 육. 그렇지. 바로 십분의 삼 나와줘야겠지. 그죠? 얘네 둘이 더한 거하고 얘네 둘이 더한 게 같아야 되니까. 어? 피에이 곱비가 십분의 삼인 걸 구한 다음에요. 피비 바 A를 구하래네요. 그럼 얘는 피에이분의 피에이 곱비니까 피에이 십분의 사, 피에이 곱비는 십분의 삼. 그래서 사분의 삼. 뭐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다. 그치? 네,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십사 번이 살짝 어렵게 낸 스타일인데 뭐 여러분 충분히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도 피에이는 오분의 이, 십분의 사라고 쓸게. 피비의 여사건은 십분의 삼. 그럼 피비는 얼만데? 십분의 칠이 되겠지, 그죠? 어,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거 P, 어, 나 못 푸니? 어, 피에이 곱 B가 오분의 일, 십분의 이라고 나왔잖아. 그지? 그럼 얘네 둘이 합치면 십분의 십일. 피에이 합 B는 얼마였으나?
네, 구.
십분의 구가 되겠다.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구해놓은 다음에 구하라는 게 피에이의 여사건 바 B의 여사건. 그럼 얘는 피비의 여사건분의 P, A의 여사건과 B의 여사건의 교집합이고요. 분모는 일 마이너스, 어, 피비의 여사건 그냥 나와 있잖아. 피비의 여사건. 근데 위에 건 뭐야? 얘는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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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주면 P, A 합 B의 여사건이 되는 거다. 그치? 그래서 얘는 피비의 여사건분의 일 마이너스 피에이 합 B. 피비의 여사건 십분의 삼이고요. 피에이 합 B가 십분의 구니까 일에서 십분의 구 빼니까 십분의 일. 그죠? 답은 삼분의 일. 어? 그냥 수리 계산으로 풀어주는 문제 약간 어려운 것만 좀 실어놨어요. 예? 어. 자, 그리고 윗동네 십팔 번으로 가봅니다. 십팔 번. 자, 십팔 번 문제 보니까 십팔 번. 피비 바이가 사분의 일이다. 피비 바이가 사분의 일. P A bar B는 삼분의 일. 피에이 더하기 피비는 십분의 칠이야. 어? 그런데 피에이 곱 B를 구하라고 돼 있잖아. 야, 이거 어떻게 할까? 얘, 얘 어떻게 할까? 얘가 십분의 칠이면 일단 얘는요, 피에이 합 B 더하기 피에이 곱 B도 십분의 칠이 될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 부분을 풀어보면 얘는 피에이분의 피에이 곱 B가 사분의 일, 피비분의 피에이 곱 B가 삼분의 일. 아, 요 식은 필요 없었다. 다시 보니까. 자, 지금 얘는 이렇게 정리해서 여기다 집어넣자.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하는 거야. 그럼 얘는 피에이는 사 배의 피에이 곱 B. 이것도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하는 거야. 피비는 삼 배의 피에이 곱 B. 응? 그런 다음에 이거 여기다 집어넣으면 구하라는 게 지금 교집합의 확률이거든. 어? 그래서 요거랑 요거를 더하면 얘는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칠 배의 피에이 곱 B인데 그게 십분의 칠이니까 피에이 곱 B는 얼마?
십분의 일이라고 구해주면 되겠다. 어? 그냥 정리해서 집어넣으면 되는 꼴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육 번. 자, 이십육 번 보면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진다. 육의 눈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았을 때 나온 두 눈의 수의 합이 사의 배수일 확률을 구하래요. 어? 얘는 조건부 확률이야. 주사위 두 개를 던지니까요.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근데 조건이요. 둘 다 육이 한 번도 안 나왔대. 어? 그럼 전체 경우의 수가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그럼 합을 구해보면 이, 삼, 사, 오, 육. 삼, 사, 오, 육, 칠. 사, 오, 육, 칠, 팔. 오, 육, 칠, 팔, 구. 육, 칠, 팔, 구, 십. 전체 스물다섯 가지, 그지? 어? 근데 이때 뭐가 나오라고요? 두 눈의 수의 합이 사의 배수. 사의 배수는 하나, 둘, 셋. 그리고 하나, 둘, 셋. 여섯 개네 뭐. 예. 이렇게 그냥 구해주면 되겠다. 육, 육이 나오지 않았을 때 라는 조건이 붙어 있어서요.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는 좀 이따 풀도록 하자. 선생님 오 분만 쉬도록 할게요. 오 분이면 충분할 거야. 자, 오늘 네 문제만 더 봅시다. 예. 자, 그 삼십육 번, 사십 번, 그리고 사십팔 번 이렇게 세 개는요. 예, 역방향 조건부 확률이야. 어? 역방향 조건부 알지? 확률 알지? 어. 그리고 세 번째 거 사십이 번은요. 나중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구하라는 문제네. 어? 야, 우리 나중 사건이 일어날 확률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피 이는 P A고 E 더하기 P A 여고 E. A가 일어나거나 A의 여사건이 일어나고 사건 이가 일어나는 거잖아. 나중 사건 이는. 그 다음에 쭉.
자, 얘는 피에이 곱하기 피이 바 A 더하기 피에이의 여사건 곱하기 피이 바 A의 여사건. 문제에서요, 요런 값들이 바로 주어지거나 여러분이 요런 값들을 좀 신경 써서 구해야 될 수 있겠다. 그죠? 그지, 준우야? 어? 비 와서 그러나? 어? 그렇지. 어? 자, 일단 삼십육 번 봅시다. 삼십육 번. 자, 주머니 A에는 일, 이, 삼, 사, 오. 주머니 어, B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주사위를 던져서 삼의 배수면 A에서, 삼의 배수가 아니면 B에서 카드를 꺼낸다. 짝수일 때 A에서 꺼냈을 확률을 구하라. 그지? 어? 그럼 얘는 사건 A는 삼의 배수가 나와서 사건 B는 삼의 배수가 A예요, 사건. 아닌 수가 나와서 그 다음에 이어나가는 거지, 그지? 이 그림을 그려보면요, 삼의 배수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사건 이는 뭐야? 짝수가 나오는 사건이잖아, 그죠? 어? 근데 A라는 사건 삼의 배수가 나오면요, 주머니 A에 일, 이, 삼, 사, 오가 있어서 뽑는 거고, A의 여사건이 일어나면 주머니 B 일, 이, 삼, 사, 오, 육에서 카드를 뽑아서 짝수가 나오는 사건이잖아. 그지? 어? 그러면 나중 사건 이가 나올 확률은 P, A 곱 B 더하기 P, A 여곱 B. 얘는 피에이 곱하기 그때 짝수일 확률, 피에이의 여사건 곱하기 그때 짝수일 확률. 자, 피에이는요 짝수가 나오는 사건이잖아. 그죠? 짝수가, 아, 삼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이지. 삼의 배수가 나올 확률은요 삼분의 일이죠. 그럼 삼의 배수가 안 나올 확률은 삼분의 이. 근데 삼의 배수가 나오면 여기서 뽑아서 짝수가 나오는 거지. 여기 짝수가 몇 개야? 두 개니까 오분의 이. 삼의 배수가 안 나오면 여기서 뽑아서 짝수가 나올 확률이니까 이분의 일. 그래서 얘는 십오분의 이 더하기 삼분의 일, 십오분의 오, 십오분의 칠이 되겠다. 그치? 어? 근데 구하라는 게 뭐야? 구하라는 게, 어, 공간을 좀 아껴 쓰려고. P.
짝수가 나왔는데 A에서 뽑았을 확률을 구하라는 거지, 그지? 어, 그럼 얘는 피이분의 피에이고 이니까 이것분의 이거를 구하라는 소리가 되겠다, 그지? 얼마니? 그렇지, 칠분의 이. 딱 이렇게 푸는 스타일이야. 예. 어, 정확하게 잘 풀어주시도록 하세요. 자, 사십 번 문제도 똑같은 스타일입니다. 사십 번. 자, 주머니 A에는 검은 구슬이 세 개 들어있고 주머니 B에는 검은 구슬 두 개, 흰 구슬이 두 개 들어있다. A, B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하나의 주머니에서 두 개의 구슬이 모두 검은색일 때 주머니 B였을 확률이래. 어? 그럼 얘는 사건 A, 어, A 선택, 사건 B, B 선택, 사건 E, 둘 다 검은 구슬. 근데 사, 어, 주머니 A에는요 검은 구슬만 세 개 있고 주머니 B에는 흰 구슬 두 개, 검은 구슬 두 개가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어? 얘 역시 나중 사건 이가 나올 확률을 구해보면 얘는 A를 선택하고 두 개 다 검은 구슬이다. B를 선택하고 둘 다 검은 구슬이다. A를 선택할 확률 곱하기 그때 둘 다 검은 구슬일 확률. B를 선택할 확률 곱하기 그때 둘 다 검은 구슬일 확률. 자, A나 B를 선택하는 건 임의로 선택한다 그랬으니까 확률이 얼마일까, 준호야? A를 선택할 확률. 이분의 일을 임의로 선택한다 그랬어. 얘도 이분의 일. 자, 여기서 두 개 꺼냈는데 둘 다 검은 구슬일 확률은 준호야? 여기서 두 개를 꺼냈는데 둘 다 검은 구슬일 확률. 무조건이지 뭘. 검은 구슬 세 개밖에 없잖아, 그지? 어? 자, 준호야, 여기서 꺼낸 두 개가 검은 구슬일 확률 몇 분의 몇? 뭘 또 이분의 일이야? 사십이 분의 검은 구슬만 두 개 나오지. 육분의 일. 어? 사십이 분의 이십이잖아. 얘는 검은 구슬만 두 개 나오는. 흰 구슬 두 개, 검은 구슬 하나, 흰 구슬 하나, 검은 구슬 두 개. 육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십이분의 육 더하기 얘는 십이분의 일. 그래서 십이분의 칠이야. 근데 뭘 구하라 그랬어?
B였을 확률. 이것분의 이거 구하라는 소리니까 칠분의 일이 답이 되겠죠? 그렇죠? 예? 익숙해지시도록 하세요. 예. 이번에도 좀 밑에 문제들이 좀 더 어렵다. <laughs> 영상 강의 잘 봐야 돼, 내일 거 올라오는 거. 어. 자, 그 다음에 사십이 번. 얘가 오늘 문제, 여기 문제 중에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차근차근 풀어보면 됩니다. 하얀 공이 세 개, 검은 공이 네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다. 이 주머니에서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낸대. 야, 그 주머니 안에 흰 공이 세 개, 검은 공이 네 개가 들어있어요. 예. 그런데 세 개를 꺼내서 흰 공과 검은 공의 개수를 엠엔이라고 하자. 그럴 때 이엠이 엔보다 크거나 같을 때 흰 공의 개수가 이일 확률을 구하래. 어? 자, 그러면 흰 공과 검은 공의 개수는요, 세 개를 꺼냈잖아. 어? 그러면 얘가 흰 공 빵 개, 얘가 세 개, 한 개, 두 개, 두 개, 한 개, 세 개, 영 개. 요런 경우가 있어. 그죠? 그런데 이엠이 엔보다 크거나 같을 때야. 어? 이엠이 엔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는 안 되지. 얘는 일 넣고 이 넣으면 만족, 이 넣고 일 넣으면 만족, 삼 넣고 영 넣으면 만족. 요게 조건이 되겠다. 그죠? 어? 그럴 때 흰 공의 개수가 두 개의 확률을 구해요. 요게 사건 B, 어, B고요. 이게 A가 돼서 P, A와 B를 구하라는 거니까 여러분이 구할 건 P B분의 P, A 곱 B를 구하는 거예요. 어? 이것분의 요걸 구하면 된다고. 어? 그러면 요렇게 되는 확률은요. 요렇게 되는 확률. 어, 여섯 개 중에 일곱 개 중에 세 개를 꺼냈는데 하얀 공이 하나 나오니까 삼 씨 일. 검은 공이 몇 개 나왔어? 아, 조건 확률이지. 자, 요렇게 되는 경우는요. 이렇게 되는 거. 흰 공이 하나, 검은 공이 두 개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건 흰 공이 두 개, 검은 공은 하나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건 흰 공이 세 개, 검은 공은 빵 개 나오고. 그거에 대해서 이거 삼 씨 이 곱하기 사 씨 일. 이걸 구하라는 뜻이 되는 거야. 어? 자, 이거 계산하면 이거 어떻게 돼? 얘는 삼, 육, 십팔. 얘는 삼, 사, 십이. 얘는 일 곱하기 일, 일. 얘는 십이. 그럼 얼마야? 삼십일 분의 십이. 이렇게 바로 구해주시면 되겠다. 어? 예. 그래. 자, 사십팔 번 문제.
얘도 똑같이 역방향 조건부 확률. 얘와 같은 어, 류가 되겠네요. 주머니 A에는 하얀 공이 두 개, 검은 공이 네 개 들어있다. 주머니 A는 하얀 공이 두 개, 검은 공이 네 개. 주머니 B에는 하얀 공이 세 개, 검은 공이 세 개. 자, 주사위를 던져서 오 이상이면 여기서, 오, 사 이하면 여기서, 두 개 모두 흰색일 때, 어? 야, 사건 A는 오 이상이 나오는 사건, 사건 B는 사 이하가 나오는 사건, 사건 E는 흰색만 두 개 나오는 사건이 되겠다. 그지? 그러면 흰색만 두 개 나올 확률은 A가 일어나고 일어날 때와 B가 일어나고 일어날 때, 얘는 피에이 곱하기 P 이 바 A 더하기 얘는 피비 곱하기 P 이 바 B. 자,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은요, 오 이상이 나오는 거는 삼분의 일, 피비는 사 이하는 삼분의 이가 되겠지. 그지? 그리고 얘는요, 여기서 꺼낸 두 개가 하얀 공인 사건이니까 육 씨 이분의 이 씨 이가 되겠지? 어, 얘는 육 씨 이분의 흰 공이 세 개니까 삼 씨 이가 되겠다. 계산하면 얘는 육 씨 이가 얼마니? 십오분의 일. 그래서 사십오분의 일. 그리고 십오분의 육, 사십오분의 육, 사십오분의 칠. 이것분의 이거 둘 중에 어느 거야? 오 이상의 확률. 얘가 일어날 확률이니까 이거 둘이 더한 것분의 얘가 돼서 얘가 되지. 칠분의 일이 답이 되는 문제지, 그죠? 예. 똑같은 스타일의 문제인 거 캐치할 수 있겠지, 준호야? 어? 익숙해지시도록 하세요. 예. 그래요. 오늘 가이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